그래.
몽실아. 근데 얘 피곤해 보여서.
응, 피곤해. 내일 시켜, 송도에서.
몽실아.
다크서클 있는 것 같아.
응, <laughs> 맞아, 다크서클 있어. 몽실아. 힘들어? 아유, 졸려.
엄마 일어나니까 눈에다가 땡그랬다 눈이.
몽실아. 산책 갈래? 산책?
진짜 간대.
아유, 눈이 땡그란 거.
아, 산책 가고 싶어? <laughs> 갑자기.
고양이가 됐어.
<laughs> 몽실이, 몽실이.
와.
산책 가고 싶구나. 산책 갈래? 엄마 따라 산책 갈래?
아유.
알았어. 산책 안 가면 안 되겠다. 가자, 엄마랑 산책 가자.
응,
응, 그래. 응. 응.
그냥 동도에서 술 먹지 말고.
산책 가자, 몽실아. 아이고, 좋다, 좋다. 그지? 짜잔. 든네 집이네. 든네 집이 통나무. 응? 몽실아. 응. 있어봐. 몽실이. 여기 한번 봐봐. 아유, 이뻐라. 몽실이. 응? 몽실이. 몽실아. 든네 집 좋지? 응? 좋아? 일로 와봐. 몽시, 몽시. 여기는 산속이야, 산속. 그치? 어떻게 보면 산속이네. 아무것도 윗집도 없고 우리가 제일 윗집이야. 일로 와봐. 음. 몽시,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몽시, 여기 봐봐. 아, 이쁘다. 몽실아, 몽실아. 산책? 너 일어나고 싶어? 산책? 산책 가고 싶어? 산책? 산책, 산책, 산책. 어디로 갈까요? 엄마랑 산책 갈까요? 산책, 산책, 산책. 몽실이 산책. 몽실아. <laughs> 이뻐라. 아따, 소나무집. 어, 꽃도 되게 예쁘지? 몽실아, 꽃도 예쁘고 소나무집이에요. 몽실이! 알았어. 이 층 가서 하네스 채우고. 아이고, 이뻐. 천천히 내려. 조심성. 우리 몽실이 조심성 끝내주는데 가자, 이렇게. 몽실아. 응.
가자, 가자. 산책 가자. 몽실이 산책 가자. 몽실이. 추명국이 폈어요. 이건 메리골드. 음, 음, 꽃잔디, 추명국. 아, 예쁘다. 그치? 어디 가려고? 거긴 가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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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지? 여기는 길끝. 여기가 길끝 우리 집. 음, 몽실아, 가자. 몽씨, 여기 봐봐. 몽씨, 요거 뭐야? 몽실아. 몽실아. 몽실아, 가기 싫어? 거기 개 있어서 가기 싫지. 응? 몽실아, 개 있어서 가기 싫어? 어머, 여기 갓꽃을 이렇게 많이 예쁘게 피워놨네. 심어놓으셨네, 갓꽃을. 그치? 몽씨, 여기 한번 봐봐. 몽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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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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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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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아. 엄마 좀 봐봐. 여기 봐봐. 야, 어, 아빠다. 몽실아, 벌 있다. 가자, 가자.